히밥님 옆 테이블에서 순댓국 드시지 귀찮게 쿡방해요? 히밥이 옆에 있으면은 다이어트가 되겠습니까? 가가지고 앉아있다가 걔 또 순댓국밥만 먹는다고 하고 수육 시키겠지. 수육도 먹다가 좀 더 땡기는데 하고 뭐 수육 전골 시키겠지. 전골 먹다가 또 딴 거 언니 2차 갈래요? 라스코 또잇 딴 거 곱창 먹으러 가겠지. 그거 먹다가 걔는 날씬해지는데 나는 살이 졸라 쪄가지고 시상식 때 울고 불며 땅을 치겠지. 오늘 의상 피팅을 했는데 진짜 애들 다 싹 다 말랐는데 저만 진짜 통통이 한 명이 와가지고 진짜. 닭볶음탕 뭐 맨날 하냐고 하시는데 나 맨날 먹는 거만 먹는다고 해. 닭볶음탕 양념. 요즘에 야루미가 거의 음식에 관해서는 돌을 터가지고 내 맘대로 그냥 막 만들어. 근데 문제는 맛있어. 요리는 대충대충 해야지 좀 마탱이야 진짜. 고추장 그냥 다 써. 또 뭐 들어가겠어? 설탕 2스푼이라는데 넣고 싶으면 넣어요. 섞어요. 양념장이 많은데? 다시다. 다시다는 우리네 인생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야. 오 씨발 좆됐다. 어머 어머 어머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그럼 먹어봐. 되겠죠. 역시 사람은 겸손해야 돼. 난 너무 경솔했어. 계피도 넣으면 좋아? 뭘 살짝 넣어. 술 있으면 뭐, 술 있으면 맨날 먹는데 다 없애버리고. 간을 한번 볼게요. 나쁘지 않은데? 이야. 잘 먹겠습니다. 닭도 너무 퍼지지 않고 딱 쫄깃해. 누구세요? <laughs>
아니 밥을 먹고 싶다가 아니죠. 빨리 춤 연습해야죠.
갑자기 무슨 춤 연습이야?
밥 먹을 때가 아니죠.
뭐야? 뭐야?
닭볶음탕.
뭐야? 뭐야?
맛있게 생긴 닭볶음탕.
뭐야? 너 밥 먹으러 간 거 아니었어?
이건 이제 아시? 치킨 대전에서 그죠, 심사위원으로.
응. 심사위원으로 하고 있잖아요.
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응? 아니 이걸 요리라고 한 겁니까? 이럴 거면 먹방 뚝방 때려치세요! 지금 배가 후배 올라왔고, 어?
아, 들켰잖냐? 아, 지금까지 연기 졸라 잘하고 있었는데. 야, 맛있지 않아? 계속 먹어봐. 먹어봐. 아, 심각할 정도는 아니지 않아?
음식 갖고 어떻게 이런 맛을 낼 수가 있어! 먹을 걸 장난치지 말라 했지.
아, 맛있지 않아? 아, 맛있는데? 맛있지 않아? 나 이거 진짜 맛있는데?
맛있어.
맛있네.
아이씨, 짜증나.
알았어, 알았어.
밥 멈춰달라니까?
아, 멈춰요? 너도 밥을 평소에 좀 멈춰봐. 전자레인지가 불쌍하지 않니?
기대 이상이야.
그치?
이거 딱 농도도 잘했고.
아, 나 여기다 놨네.
어우, 와.
그래도 히밥이한테 칭찬 들으니까 좋다. 옛날보다 늘었어.
응.
아니, 사람들이 진짜 다 구라치지 말라고 계속 그러는 거야.
얼마나 신뢰가 안 갔으면 그러겠어.
오빠, 이거 로메 새끼 아니에요?
네. 뭐야? 뭐야, 새끼야?
<laughs> 로메 새끼 아니냐고 새끼야.
<laughs> 맞아요.
경쟁 상대라고요? 여러분, 어차피 대상은 히밥이에요.
며칠 전에 통화했다면서요, 로메님이랑.
마지막에 그랬어. 어차피 대상은 히밥. 진짜 우리 춤 미쳤어요.
반한다?
얘가 진짜 거의 호랑이 선생님급이에요. 언니 그거 아니잖아요.
고개가 반대잖아요.
언니 원투라고요. 야, 근데 이거 맵지 않아 좀? 괜찮아?
아, 괜찮아요, 완전.
괜찮아? 다행이다.
여쭤보고 먹어야겠네. <gasps> 대박.
두 개, 두 개.
미쳤다.
국물 있게 했어요?
와, 미쳤다. 닭볶음탕.
너무 오래 걸렸나?
아니?
얼마 걸렸지?
너무 맛있어.
고마워요.
와. 와, 너무 맛있다. 미친. 진짜 개웃기네. 넌 여전해서 너는 사람이 안 변해서 좋아. 카메라 밖에서 맥주 먹어버리기. 이 새끼는 천재 새끼예요. 예전부터 이랬어요. 와, 진짜 개존맛탱인데 이거?
음.
응.
와.
그렇지.
맞아. 약간 신맛이 없잖아.
국물이 안 텁텁하잖아.
와.
아, 그리고 개웃겼는데?
네.
그 조개구이집 갔는데 언니 갑자기
아, 자기야, 애기가 너무 좋아하겠다.
아 맞아, 애기가 너무 맛있대 이러면서
근데 또 배가 튀어나와 있어. 내가 할게, 내가 할게 이러면서 서로 티키타카 막 졸라 하는데 아주머니가 진짜 믿어버린 거야 그거를. 그래서 애기 이름이 뭐예요? 토순이에요, 토순이. 6개월이에요, 6개월. 그러니까 아줌마가 갑자기 이렇게 조기찜을 갖고 왔는데 몇 개 없는 소라가 한 3개 정도 있었거든. 소라 2개를 나한테 몰래 내 접시에다가 주는 거야.
몰래 여기만 줘.
근데 이제 거짓말이라고 하기엔 너무 늦었어.
너무 심각하게 늦은 거야. 내가 술 가지러 갔는데 갑자기 거기 사장님이 나한테 그 아줌마 말고 아 근데 애기 있는데 그 술 먹어도 돼요? 갑자기 이러길래 내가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갖다 주는 거예요. 이러니까 아 어머니 저 그거 사실 거짓말이에요. <laughs> 이러니까 아주머니가 알고 있었어요.
안 됐어.
아 오늘 닭이네.
아, 가슴살.
아임닭이잖아.
아우 씨부럴.
아이고 왜 그래?
예! 아니 대장어머니 씨부럴이라니요.
이게야.
아니 히밥씨 씨부럴이라니요.
아, 안 되겠다. 방송 끄자. 아이고, 위험해.
짜파게티 먹었는데.
아, 이거 걸렸다. 짜파게티 있어요 집에?
당연히 있죠.
몇 개?
3개만 먹자.
세 개? 응.
와, 진짜 맛있다. 대박이다.
아 김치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와, 너무 맛있는데? 루민이 살 빼야죠. 살이요? 어차피 찔 살은 쪄요.
인정.
난 드세요.
내일부터 2시간씩 안무 맨날 해요.
그래. 내일 또 춤추면 돼요.
와, 근데 김치가 진짜 맛있다.
그치?
원래 라면 먹을 때 김치 안 먹는데.
천사게?
천사개 감사합니다.
와,
저 갈게요.
다이어트 해야지. 왜 가요?
아, 별풍선 터지는 거 보고 현타 와서.
<laughs>
유리는 내렸는데 풍은 너가 받고.
아, 왜 가요?
아, 잠깐 나갔다 올게요.
아, 떼줄게, 떼줄게.
바람 좀 쐬고 올게요.
아.
아, 진짜.
나가서 바람이나 좀 쐬.
아. 맞아요. 전 귀여워요, 여러분. 이제 그만 싸우세요.